공유 저작물을 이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유마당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검색창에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해서 이용하려는 공유 저작물을 바로 찾거나 또는 카테고리 분류를 이용해서 쉽게 찾을 수 있죠. 공유 저작물에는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만료 저작물은 저작자가 죽은 지 칠십 년이 지나 보호기간이 만료된 저작물로 별도의 이용 허락이나 승인 절차 없이 공유마당에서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둘째, 기증 저작물은 자신이 만든 저작물을 아무런 대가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권리를 국가에 기증한 저작물로 역시 누구나 별도의 이용 허락이나 승인 절차 없이 공유마당에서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셋째, 자유이용 허락 표시 저작물은 권리자가 정한 범위 안에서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저작물입니다. 따라서 이용 전에 반드시 권리자가 정한 조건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이용 범위와 조건은 컨텐츠 하단의 안내 문구나 홈페이지 하단의 라이선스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저작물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등이 권리를 가진 저작물을 말합니다. 공공저작물 역시 저작권법에 따라 출처만 표시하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며 자세한 이용 범위와 조건은 컨텐츠 하단의 안내 문구나 홈페이지 하단의 라이선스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모든 저작물을 공유마당을 통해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새로운 창작의 원천, 공유 저작물. 정확히 알고 이용하면 더 유용합니다.